네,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들과 인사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네. 네, 계속해서 레위기서를 보고 있는데요. 어, 지난주에, 아, 지난주가 아니죠. 네, 거의 약 한 달 전에 어, 속건, 속죄제와 속건제를 제가 같이 하려다가 실패하고, 네, 오늘 속건제 이 탄, 네, 속죄, 아, 속건제 이 탄이 아니라 네, 지난 설교에 이어서 네, 두 번째 네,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섯 가지 제사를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 네, 제가 저번에도 한번 요약을 잠깐 해드렸었습니다. 어, 번제와 그리고 소제와 화목제, 그리고 속, 속죄제와 속건제. 네, 속죄제는 지난 시간까지 했고요. 네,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는 일반 제사에 속한다고 했었죠. 어, 뭐 특정하게 범주를 정할 수는 없지만 그 특징들을 봤을 때 그렇게 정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속죄제와 속건제는 특수제에 속한다. 왜냐하면 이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는 어, 특별하게 그 어, 세 가지 제사를 규정하는 같은 본문이 있고, 그리고 특별한 죄를 짓지 않더라도 일반적으로 하나님 앞에 아침 저녁으로 드렸던 제사였기 때문에 일반 제사로 분류했고, 그리고 속건제와 속죄제는 어, 죄를 범하였을 때 하나님 앞에 반드시 드려야 되는 제사였기 때문에 어, 이걸 특, 어, 특수제사로 분류할 수 있다라는 설명을 해드렸었습니다. 어, 속죄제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 드렸듯이 여호와의 계명 중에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을 때, 이것이 오늘 속건제를 설명하는 부지 중에 범죄하였을 때와 같은 단어를 쓰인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이 죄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혹은 부지 중에 몰랐을 때라도 그것을 주님 앞에 제물을 드려야 했는데, 밀그롬이라는 학자는 이게 과실과 무지를 다 포함하는 개념이다. 몰랐을 때 어, 죄, 죄를 지은 것만이 아니라 어, 모든 어, 죄를 포괄하는 개념이라고 보기도 했고, 히틀리라는, 하틀리라는 학자는 좀 더 넓게 전혀 모르고 지은 죄로부터 인간의 연약성 때문에 짓는 어, 저지른 죄까지 모두 포함하는 것, 그러니까 꽤 넓은 범위를 포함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쨌든 죄를 짓는다면 부지중이든 아니면 우리가 그 죄를 깨달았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속죄제를 드려야 된다. 그런데 이 속죄제의 특징을 봤을 때는 단순하게 속죄제로 규정 짓기에는 어, 그 속죄제의 특징을 다 그 단어가 포함하지 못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거를 정결제라고 보는 것이 맞다라고 설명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속죄제를 드림으로 인하여서 그 짐승의 피를 잡아서 짐승의 피를 속죄소에 뿌리고 그리고 번제단에 뿌리는 행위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는 정결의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정결제로 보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속건제도 비슷해요. 이 속건제는 우리가 지금 속건제라고 이야기하지만 이 말대로 속건제라는 뜻만을 가진다면 속죄제와 조금 어, 비슷한 것이 아닌가 좀 헷갈릴 수도 있죠. 왜냐하면 속건제의 원뜻, 헬라, 어, 히브리어로 보면 이게 죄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속, 죄라는 뜻을 가진 단어와 동의어가 속건제 히브리어 원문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거를 그래, 그래서 이거를 속건제를 우리가 건자라고 그렇게 해석을 했는데 건자는 허물건입니다. 원어의 죄를 허물로 번역한 거죠. 이렇게 되면 속죄제와 동일한 의미가 되어버립니다. 속건제도 마치 그냥 속죄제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죄를 씻기 위해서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로 비슷한 의미의 단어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학자들은 이 속건제를 어, 속죄제를 정결제로 하는 것이 더 의미상 맞다라고 하는 것처럼 이 속건제를 속죄제와 구분하기 위해서 이거를 배상제로 번역하는 것이 더 옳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배상이라는 개념이 속건제를 설명하는 본문 속에 잘 드러나 있기 때문에 그렇죠. 본문은 죄를 빚으로 형상화합니다. 그러니까 죄를 지었을 때 내가 그 죄를 속하기 위하여서 뭔가 배상을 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죄에 대해 빚을 지었기 때문에 그 빚을 갚기 위해서 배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됐든 아니면 내가 죄를 지은 사람, 해를 끼친 사람이 됐든지 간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른 제사들과는 달리 이 제물의 봉헌 절차에 대해서는 별로 언급하고 있지는 않아요. 대신에 제물의 값과 봉헌자가 하나님이나 다른 사람에게 끼친 손해나 배상에 대해서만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십오 절 말씀에도 보면 성물에 대해서 범죄를 했다면 성소의 세겔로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로 드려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십육 절에도 보면 성물에 대해 잘못을 보상하고 오분의 일을 더하여서 제사장에게 주어야 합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육 장, 육 장 이 절에도 보면 누군가의 물건, 그리고 전당물, 도둑질, 착취, 거짓 맹세, 네, 이런 것들, 즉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면 그 피해를 끼친 것에 오분의 일을 더해서 돌려보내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배상이죠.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죄를 용서받는 것뿐만이 아니라 내가 지은 죄에 대한 배상까지, 내가 한 것뿐만이 아니라 거기에 오분의 일을 더해서 배상을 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속건제는 죄를 빚으로 형상화하면서 빚은 반드시 치러야 된다라는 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이거에 대한 한 예가 다윗의 예 있어요. 다윗이 밧세바와의 범죄를 했잖아요. 그 밧세바의 범죄와 또 말년에, 왕국 말년에 또 한 범죄를 저질렀는데 그것은 바로 네, 백성의 수, 군사의 수를 계수한 것이 하나님 앞에 범죄가 되었죠. 다윗은 하나님 앞에 회개를 했어요. 그렇죠? 회개를 하고 끝이 났나요? 네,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기는 했어요. 회개를 받아주셨죠. 그런데 그 회개에 대한 대, 배, 어, 대가로 다윗은 무엇을 치러야 했나요? 밧세바와 자신의 사이에서 낳은 아들이 죽어야 되는 대가를 치러야 됐고, 그리고 백성과 군사를 계수하는 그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긴 했지만 그 죄의 대가로 뭘 치렀죠? 백성들이 죽어나가는 네, 그런 대가를 치르고야 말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속건제라는 거죠. 그 죄를 빚으로 형상하여서 그 빚을 반드시 우리는 치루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 장 십사 절부터 시작되는 이 속건제는 여호와의 성물, 여호와의 성물과 그리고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범한 것, 그리고 이웃에게 남에게 죄를 지었을 때 속건 제물을 바쳐야 하고, 그 제물은 성소 세겔 은에 상당한 흠없는 숫양을 양떼 중에서 바쳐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에 더해서 뭘 더 드려야 했죠? 그 잘못으로 보상을 해야 했는데, 성물에 대한 잘못의 보상은 제사장에게, 이웃이나 남에게 죄를 범하였을 때는 그들에게 오분의 일을 더하여서 배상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속건제라는 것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 혹은 이웃 간에 내가 범죄를 했을 때 주님 앞에 주님 저 죄를 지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세요, 회개합니다 라고 하는 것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께서는 회개를 받아주시긴 하겠지만 그 회개, 내, 내가 지은 죄에 대한 그 대가 배상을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도 회복을 하고 배상해야 하지만 사람과의 관계도 회복을 해야 되고 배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 내가 나의 이웃에게나 친구에게나 혹은 다른 사람에게 물질적인 피해를 주었거나 혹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 저 누군가에게 죄를 짓고 제가 누군가의 것을 탈취했습니다 라고 용서만 하면 끝이 나나요? 아니죠. 내가 만약에 누군가를 탈취했고 누군가에게 피해를 끼쳤다면 그거에 대한 대가, 그거에 대한 피해 보상을 하나님과 하나님께 회개하는 동시에 그 사람에게도 해 주어야 되죠.
만약에 하나님께만 회개하고 그들에게 용서를 구하고 배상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진정한 회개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회개와 이웃과의 관계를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잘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어, 하나님께서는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라고 해요. 하나님 앞에 화목하고 하나님께 죄를 용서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죄를 지은 형제, 나와 내가 피해를 끼친 사람과도 화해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과 하나님과의 예배가 분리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영화 밀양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네, 이 영화 밀양이 이런 관계를 설명할 때 참 많은 예로 쓰입니다. 어, 벌써 어, 오랜 시간 지난 영화인데 여주인공이 밀양에 남편을 잃고 나서 밀양에 갑니다. 거기에서 지내다가 어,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이가 살인범에게 납치돼서 결국에는 죽게 되죠. 이 여인이 너무 괴로워하는 그때에 전도를 받게 돼서 이제 교회를 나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에서 목장 예배도 참석하고 찬양 집회도 부흥회도 참석하고 이러, 이랬는데 부흥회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된 거죠. 그래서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자신의 괴로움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거예요. 그 뒤로부터 목장 예배도 열심히 참석하고 또 나가서 전도도 하고 봉사도 교회에서 열심히 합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죠. 아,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죄를 용서받고 은혜를 받았는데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의 아이를 죽인 그 살인범을 용서해야겠다. 그래서 교도소를 찾아가기로 결심을 해요. 주변에서 다 말리죠. 가지 말라고. 그런데 이 여인이 안 되겠다고, 가겠다고, 용서해야겠다고 하면서 교도소를 찾아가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이 살인범이 이 여인을 만나서 얼굴이 너무 평온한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가 이 교도소에 와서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 나는 이제 구원받은 사람이다. 당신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 여인이 거기에서 네, 우리말로 표현하자면 네, 돌아버립니다. 그래서 그곳 교도소를 나와서 가는 도중에 쓰러져 버리죠. 그 뒤로부터 이 여인이 네, 하나님에 대해서 대적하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어떻게 내가 용서하기도 전에 하나님이 구원하실 수가 있습니까? 라고 절규해요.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은 왜 그 사람을 어떻게 용서하실 수 있나요? 난 이렇게 괴로운데 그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평온한 구원을 고백하고 있나요? 라고 이 여인이 계속해서 절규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 대적하는 거죠.
이 속건제는 하나님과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용서와 보상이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계시죠. 만약에 이 살인범이 정말로 구원받고 회개를 하고 했다면 그 여인을 만났을 때 무엇을 해야 되나요? 물질적으로 그에게 배상할 수는 없지만 내가 당신에게 잘못을 했다고, 나를 용서해달라고 그 사람에게도 용서를 구해야 되죠. 사람과의 내가 해를 끼치고 내가 죄를 지은 사람에게는 아무런 용서와 사죄를 구하지도 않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으니 나는 용서받았고 구원받았습니다 라고 한다면 그것이 진정한 회개이고 구원이겠느냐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죄에 대한 회개를 할 때 우리는 단순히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해를 끼친 사람에게 감정과 이익의 모든 가능한 배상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삭개오의 사건은 이런 부분을 우리에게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받았죠. 그리고 자신의 소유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가 네 갑절이나 더하여서 갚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소유의 절반을 이미 준 상태예요. 만약에 삭개오는 세리장이었잖아요. 다른 세리보다 세리 다른 세리들의 세금을 걷어서 더 큰 폭리를 취하는 사람이 세리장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얼마나 많은 착취를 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세금의 이익을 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네 배나 더해서 갚겠대요. 이미 절반 이상의 절반의 재산을 주었고 자기의 착취한 것에 네 배를 갚겠다고 한다면 이 사람은 거의 내 전 재산을 네, 내가 해를 끼친 사람을 위해서 주겠습니다. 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거의 파산이죠, 이렇게 되면. 이러한 속건제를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과 연결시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말씀에 보면 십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무엇으로요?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즉 우리의 죄를 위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배상해야 되고 빚을 갚아야 되는데 그거를 누구를 통해서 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께 배상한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죄의 빚을. 오대 제사에는 그렇기 때문에 가장 기본이 되는 죄의 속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봤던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 그리고 속죄제와 속건제까지 가장 기본적으로는, 물론 세부적으로 보면은 각 제사마다 다양한 성격들이 있고 그리고 각 제사마다 하나님께서 원하는 방식들이 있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이 오 대 제사가 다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방법과 거룩한 백성으로서 어떻게 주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나의 죄를 속할 수 있는가에 대한 기본적인 전제를 가지고 있죠. 제사는 기본적으로 속죄의 기능을 갖고 있고 그 속죄를 통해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데 있습니다. 속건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앞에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나의 이웃에게 피해를 주었다면 이웃에게도 용서를 구하고 배상을 하는 것, 그것이 온전한 하나님 앞에서의 회개, 나의 예배와 삶이 동일하는 것, 동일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부자든 가난한 자든 남자이든 높은 자든 여자이든 낮은 사람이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제사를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죄를 씻어버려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것이 오대 제사의 역할이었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인된 인간이 어떻게 나아갈 수 있는가를 이 제사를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알아야 될 점은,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무조건 우리에게 속죄해 주시는가? 우리가 회개를 하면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으로 그 죄를 용서해 주시는가입니다. 우리는 물론 회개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습니다. 그렇지만 그 회개가 절대적인 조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중에서 제십오 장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회개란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형벌을 만족시키는 것도 아니요 용서의 원인도 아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clears throat> 우리의 회개와 속죄의 관계는 원인과 결과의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회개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가요? 믿음의 관계도 좀 비슷한데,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죠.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시는 절대적 조건인가요? 네. 물론 우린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렇지만 회개도 마찬가지고 믿음도 마찬가지고 이것의 주체, 주권자는 누구죠? 하나님이시죠. 내가 회개했다고 해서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지 그 결과가 어떻든지 간에 그 주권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내가 회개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하나님께서 용서하신다가 아니라, 내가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절대적으로 나를 구원하신다가 아니라 그 회개와 믿음을 통해서 구원과 용서를 주시는 분은 절대적으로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신 거죠.
만약에 이것이 내가 회개했기 때문에 용서함을 받고 내가 믿음이 있기 때문에 내가 구원을 받는다 라는 것이 더욱더 발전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것이 행위 구원으로 연결이 되어 버리죠. 아, 나 회개했으니까 하나님 나 용서해 주셨어. 나 믿음이 있잖아. 하나님께서 날 구원해 주셨어. 그렇지만 물론 하나님은 우리의 회개와 믿음을 보시죠. 그렇지만 그것의 주권자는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세시대에도 면죄부를 팔면서 카톨릭이 타락을 했잖아요. 면죄부가 뭡니까? 이 돈을 주고 표를 사면, 면죄부를 사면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것이 절대 조건이죠, 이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런데 그 면죄부를 받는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을 해주시나요? 그렇지 않죠. 구원의 절대 주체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구원을 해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회개를 받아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믿음과 회개는 무엇입니까? 죄사함을 구, 구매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회개, 우리의 믿음은 죄사함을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긍휼을 베푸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에 호소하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것을 우리가 은혜에, 하나님의 은혜에 호소하고 간구하는 겁니다. 그 결과는 누가 결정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가 나를 용서하는 거예요. 회개의 결과가 어찌 되었든지 간에 하나님의 주권의 문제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제사 드리는 자의 마음과 삶의 모습은 분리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속건제에 잘 드러나 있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한다면 내가 죄를 범한 형제와 이웃에게도 가서 그에게 용서를 구하고 배상을 하고, 죄의 용서가 하나님의 주권에 달린 문제이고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를 회복할 때 제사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제사를 드리는 봉헌자의 마음가짐과 삶의 모습입니다. 사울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어요. 회개를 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지 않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의 삶의 모습을 너무 잘 아시는 거예요. 사울의 마음가짐과 그의 삶의 모습, 그가 어떤 마음으로 제사를 드리는지, 제물들이 아무리 귀하고 좋은 것이라 하더라도 그것들이 사악하고 불순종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드려진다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 제물이 순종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오대 제사를 몇 주간에 걸쳐서 보면서, 물론 뭐 두 달에 한 번꼴로 <laughs> 살펴봤기 때문에 전체 내용이 잘 어, 기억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거는 뭔가요? 하나님께서 뭐 재물이 없으셔서, 돈이 없으셔서, 아니면 뭔가 우리나라 토속신앙처럼 뭐 배고프셔서 그걸 받으시는 게 아니잖아요. 사람에게 왜 이러한 것들을 요구하셨는가?
죄로밖에, 죄로부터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들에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 방법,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화해하고 하나님과의 잔치에 참여하며 천국 백성으로서의 삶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가를 우리에게 제시해 주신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온전하게 이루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드려야 될 번제, 우리가 드려야 될 소제, 우리가 드려야 될 화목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의 모든 역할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담당하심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대신 회개하고 짊어져야 될 그 짐과 배상들을 다 누가 짊어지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짊어지신 거죠. 그러므로 인하여서 우리는 오늘날 이 땅에서 예배드리며 살아가는 삶이 주님께 드려지는 예배의 삶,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예배의 삶, 나의 예배와 나의 삶의 태도가 동떨어지지 않는 삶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구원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 나의 회개가 나를 구원하는 것도 아니요, 나의 믿음이 나를 구원하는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은혜가 우리를 구원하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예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